1200m 2세 루키 2경주 부경의 이경주 출발했습니다. 3번 BK 누마와 12번 마르카브의 출발이 뒤처졌고 한가운데 5번 빌드업 좋은 출발, 안쪽에는 2번 해피재즈와 가장 안쪽 1번 페가콘, 바깥쪽에 7번 일강대로와 한가운데 4번 장산디파이까지 선두권 두텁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반마신차 앞서 있는 2번 해피재즈 안쪽에서 앞서 있고 5번 빌드업이 바깥쪽 2위로 7번 일강대로가 외곽의 3위까지 등장했는 가운데 1번 페가콘과 4번 장산디파이까지 5마리 말들 한데 뭉쳐 있습니다. 최상현 기수와 2번 해피재즈가 아직까지 목차의 선두, 5번 빌드업과 이성재 기수가 2위로 바짝 좁혀나오고 바깥쪽 7번 일강대로와 김혜선 기수가 외곽의 3위로 1번 페가콘과 다실바 기수, 바깥쪽에는 10번 성실스타와 송경윤 기수까지 등장하면서 직선주로에서도 아직까지 선두 지켜내고 있는 2번 해피재즈와 최상현 기수입니다. 2번 해피재즈를 위협하는 5번 빌드업과 이성재 기수, 안쪽에는 1번 페가콘, 바깥쪽에는 7번 일강대로도 힘을 내는 가운데 2번 해피재즈 근소한 선두, 그러나 5번 빌드업이 추격합니다. 2번 5번 두 마리 격차가 좁혀집니다. 아직까지 근소한 선두 지키고 있는 2번 해피재즈 지켜낼 수 있을 것인지 바깥쪽 추격하는 5번 빌드업 이성재 기수입니다. 2번 해피재즈가 다시 한번 힘을 내면서 일마신차 벌려내기 시작합니다. 2번 해피재즈 선두에 5번 빌드업이 2위로 3위권 다툼에는 안쪽에 1번 페가콘이었습니다. 2번, 5번, 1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 결국 선두 지켜냈던 2번 해피재즈. 강하게 공세를 펼친 5번 빌드업을 뿌리치면서 2번 해피재즈가 결국 선두 지켜냈습니다. 5번 빌드업이 2위로, 1번 페가콘이 3위로 결승선 통과했던 2세 루키 투경주.